오늘 본문 출애굽기 4장 10절로 17절에 기록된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 나누겠습니다. 자, 제목이 뭐라고요? 인생을 망치는 함정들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성경에는 많은 복들이 기록되어 있지요. 성경에 기록된 이 복이 복이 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받았으나 그것이 자기에게 복이 되지 않고 오히려 망치는 사람들이 있더라. 그렇게 성경 기록해요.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이 처음에는 복을 받아서 하나님께로부터 부여받은 직분이 그 나라의 왕이었고, 나중에는 왕의 자리를 이제는 피하시고 또 다른 사람으로 왕을 자리하게 하신 것을 생각해 보면 처음에 우리가 받은 복이 나중까지 끝까지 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의 삶과 인생을 실패로 좌절로 멸망으로 이끄는 몇 가지 함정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에는 수없이 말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손에 있으면 잘 아시는 대로 홍해는 갈라지게 돼 있고, 아멘. 여리고성은 멈춰서게 돼 있고, 죄송해요, 무너지게 돼 있고, 그리고 요단강물은 멈춰서게 돼 있고, 또한 성경에 기록된 지난해도 봤지만 열두의 혈루병을 앓는 여인의 문제도 해결되게 돼 있습니다. 누구 손에요? 하나님 손에. 그리고 오병이어 기적 같은 경우도 없지만 하나님이 있게 하시면 그대로 된 줄 꼭 믿으시고요. 우리 양문교회가 하나님 편에서 하나님 주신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우리가 사는 날 동안 끝까지 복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 오늘 말씀 기록된 말씀 이전에 우리 3장으로 한번 넘어가 보실래요? 3장, 출애굽기 3장. 자, 함정을 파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 함정을 자기의 유기로 삼는 사람이 있더라는 거예요. 요셉 같은 경우는 함정에 빠졌지만 나중에 결국 팔려가서 그 나라의 총리까지 되었던 축복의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그를 축복하셨지요. 자, 우리 말씀 3장 9절로 11절을 이어서 같이 보겠습니다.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까. 아멘. 할렐루야. 자, 오늘 말씀 보시면서 인생을 망치는 함정 첫 번째가 자기를 너무 과신하는 겁니다. 자기를 너무 과신하는 것. 저도 이런 경험이 있었습니다.
먼저는 미숙한 아이는 못한다는 사실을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스파이더맨이나 원더우먼 같은 영화를 보고 나서는 자기도 회전하면 변신한다고 믿어요. 보자기만 들으면 자기도 나를 수 있다고 믿습니다. 저도 어렸을 때 이순신 장군의 역할을 했습니다. 옆구리에 나무로 만들어진 칼을 차면 내가 휘두르면 다 죽을 것 같았어요. 근데 지금까지 살아들 있더라고요. 이처럼 착각 속에 살 때가 수없이 많아요. 제가 여기까지 오게 된 것 중에서도 제 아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신학하게 하시고 제게 네가 아니고 네 남편이라는 이야기를 하셨을 때 저는 수없이 전달받았지만 거부했습니다. 나는 아니라고. 그런 와중에 또 다른 이야기를 계속했을 때 하는 이야기는 내가 이만큼 해서 잘 사는데 서울에서 그래도 내노라는 동교동에서 이 정도 살면 되는데 내가 뭐하러 목회하겠느냐. 너무 자만했지요. 하나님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저를 이끌어 가셨습니다. 이런 생각을 해봐요. 내가 잘나서 내 가정을, 내가 힘이 있어서 내 가정을, 그리고 내가 능력이 있어서 내가 이렇게 우리 가정을 잘 살게 했다 그렇게 믿고 살았어요. 근데 나중에 보니까 그게 아니었습니다. 모든 게 하나님 손에 있었어요. 오늘 말씀 보니까 하나님은 모세를 부르십니다. 모세는 하나님 편에서 부르심을 받았을 때 오늘 말씀 보니까 하나님이 이미 그를 통해서 내가 가는 곳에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시면서 우리 자신이 스스로 생각하기를 내가 할 수 있다 착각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돼요. 아멘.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나폴레옹은 아주 성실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천재 같은 인간이었습니다. 그런데요, 그가 전투에서 승리하고 또 승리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도가 지나치고 교만해지기 시작합니다. 자신한테는 불가능이 없는 것처럼 생각해서 사람들이 좋아하는 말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내 사전에 불가능은 없다 그랬습니다. 이런 사람은 근사해 보이지만 사실 미숙한 사람입니다. 스스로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하나님이 도우시고 하나님이 붙잡아 주셔야 되는 거죠. 이걸 인정하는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이고요. 이걸 인정하지 않냐고 스스로 할 수 있다고 믿는 사람은 교만한 사람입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교만은 넘어짐의 앞잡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 우리는 귀한 시간에 내가 누구이냐 을 아는 게 첫 번째 지혜로운 사람인 줄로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3장의 말씀 보셨지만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이제 가라. 내가 내 백성들이 430년 동안 종살이하면서 노역 중에서 고통스러운 소리를 듣고 내가 그들의 고통을 알고 그러니 내가 너를 통해서 그들을 거기서 구원해 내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오늘 이 소리를 들었고 이 일들을 통해서 귀한 일들을 맡겼던 모세는 스스로 자기 자신이 잘났다고 생각해요. 스스로 자기가 뭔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40년 동안요 바로의 공주 아들로 훈련받았고요. 40년 동안 내어 쫓겨서 광야 가운데 훈련을 받아요. 80년 만에 드디어 그의 성품이 온유하게 돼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이처럼요, 수없이 훈련받고 다져지고 고난받고 많은 과정에 넘어지기도 하고 다시 세워지기도 하는 이런 과정을 거쳐서 오늘 말씀처럼 내 자신이 할 수 있다는 그런 믿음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 나를 도우셔야 된다는 믿음으로 바뀌게 되는 것을 우리가 인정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귀한 시간에 우리 모두는 오늘 나를 과신하는 일, 지나칠 과이고 믿을 신입니다. 내 자신을 지나치게 믿다 보면요, 잘못되는 거예요. 그래서 깡패들이 하는 이야기는 내 주먹을 믿으라 그러잖아요. 자기 주먹이 뭐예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뜻하신 일에 우리가 쓰임받는 귀한 선한 일꾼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모세와 아론이 회중을 그 반석 앞에 모으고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라 하고. 자, 모세와 아론 형제지간이죠. 그리고 아론은 제사장, 모세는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하나님의 명령을 수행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여러분, 기록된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이처럼 하나님 앞에 붙들림 받아 쓰임받다가 오늘 모세는 나이 120세가 될 저 사건 때문에 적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못 들어가요. 뭐 때문에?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랴. 아니요. 우리가 내는 게 아니에요. 반석은 쪼개져서 바위일 뿐이지 반석이 쪼개져서 물을 낼 수는 하나님이세요. 이걸 착각했습니다. 우리가 너에게 물을 내랴. 여러분, 늦은 비와 이른 물을 주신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신 축복이 오늘 본문의 말씀 우리가 보신 것처럼 하나님이 너희에게 물을 낼 것이다. 하나님이 너에게 물을 낼 것이다. 이런 믿음의 귀한 아름다운 선포가 있기를 주의 이름 축원합니다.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아멘. 오늘 말씀을 보시면서 자기를 너무 과신하는 것이 함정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나는 할 수 있다고 하는 자신감은 좋지만 너무 과하다 보면 교만해지는 거잖아요. 이 교만함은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것이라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는 미숙한 신앙에서 성숙한 신앙으로 변화를 받아야 돼요.
내가 주님 앞에서 내 자신 누군가를 아는 그런 지혜로운 사람이 되는 것이 축복의 지름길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신을 지나치게 믿는 것, 이건 교만이라고 말씀드렸고, 나는 할 수 있는 기술도 있고 경험도 있고 다 있지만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됩니다라고 고백할 때 하나님은 더 크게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부자가 됩니다. 그런데 그 부자가요, 자기에게 끝까지 부자로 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 부자를 유지하지 못하고 나중에는 망하게 돼서 크게 어려움을 당하는 경우가 수없이 많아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주의 안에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얼마나 많은 은혜를 받고 얼마나 많은 능력을 받고 얼마나 많은 기적을 경험하고 얼마나 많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던지, 그것들이 내게 쌓여져서 쌓여져서 지금까지 왔다면 그것들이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 모두가 다 변함없이 우리 주님의 귀한 사랑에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이걸 잘 지켜내는 게 큰 축복이요. 그래서 성경은 많은 인물들을 소개하고 있잖아요. 그 소개된 인물들 가운데 시작은 좋았으나 나중에 잘못되는 사람. 여러분, 시작이 좋았으나 나중에 잘못되는 사람들을 보면 안타깝잖아요. 오늘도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이 시작도 여러분 끝도 좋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저와 여러분이 귀한 시간에 아론은 그 조상에 돌아가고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땅에 들어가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므리바 물가에서 내 말을 거역한 까닭이라. 다시 말씀드립니다. 백성들은 물을 내지 않으면 목이 말라서 죽겠다고 아우성을 치지, 그들 앞에서 돌에 맞아 죽을 지경이었던 모세와 아론은 스스로 자기가 화를 내면서 내가 너에게 물을 낼 것이냐 라고 했습니다. 이 말 한마디 하나님은 그들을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끌어가고 그들을 이끌어가서 가장 좋은 것을 예비하신 젖과 꿀이 있는 가나안 땅을 못 들어갔다는 거죠. 우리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는 끝까지 할렐루야 믿음을 잘 지키셔서 주시는 그날에 모든 부분에서 칭찬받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오 주여, 나는 본래 말을 잘하지 못하는 자니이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명령하신 후에도 역시 그러하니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니이다. 아멘. 주께서 명령하신 후에도 그렇다? 뭔가 잘못됐잖아요.
그분이 누구세요? 여러분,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세요. 그분이 가라 하셨습니다. 가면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고, 가면 내게 많은 것을 보여주며 내게 같이 하는 자들을 통해서 너를 내가 높여주리라까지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여러분, 귀한 시간에 이 말씀을 들었다면 그 후에는 나는 부족하지만 말씀하시니 순종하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말씀하신 후에도 역시 그러하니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이다. 오죽하면 말씀하십니다. 누가 내 입을 지었느냐? 누가 내 입을 지었느냐? 여러분, 우리 말이나 행동에나요, 하나님께 붙들림바 되어지면 하나님이 쓰신다는 사실을 믿어야 돼요. 아멘. 여러분 보세요. 제가 목사이지만 많은 분들의 설교를 저도 들어요. 많은 분들의 설교를 들으면서 어떨 때는 내 생각, 내 방법대로 판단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그 결과물들을 보면 그게 아니에요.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이 도우셔야 된 줄로 믿습니다. 그는 출애굽기 4장 10절 6장 12절, 6장 30절을 보면 계속해서 오늘 모세는 나는 입이 뻣뻣하고 말을 잘 못합니다. 이렇게 계속 반복해요. 근데 뭐라고 말씀하세요? 누가 내 입을 지었느냐요? 또한 너는 가면 네 형이 있을 것이고 너는 그 형에게 말하고 형은 백성에게 말할 것이니, 이렇게까지 말씀을 하세요. 그런데 불구하고요, 나는 입이 뻣뻣해요. 나는 말을 잘 못해요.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뭔가 있어요. 하나님 역사하세요. 오늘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 세상의 게 요령, 이게 나를 넘어지게 하는 함정이에요. 나는 본래 아니요. 나를 지으신 분은 하나님이세요. 내가 본래 말을 못한다고요? 내 입이 뻣뻣하다고요? 여러분, 하나님이 붙잡으시면 돼요. 하나님 붙잡으시면. 그래서 제가 목회를 하면서 부교역자로 갔는데 처음에 제가 제일 어려운 건요, 물론 거기는 찬양 인도하는 찬양 목사님이 따로 계셨어요. 그 주일학교를 따로 담임하는 목사님이 계셨고요. 제가 갔는데 담임 목사님보다 나이가 2살이 많고 숫자를 앞에다 붙이면서 부목사리. 그러니 경험은 제일 없지. 얼마나 두렵고 떨리는지. 저도 그때 그런 생각을, 내가 말이 둔하고 입이 뻣뻣하니 늘 그런 생각을 하면서, 하나님, 내가 이 교회 와서 경험도 없는데 이 교회 과연 부목사로서 역할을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저도 오늘 모세 같은 생각을 해봤어요. 근데요, 날마다 그런 부족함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경험이 다른 사람보다 적기 때문에 더 노력하고 열심히 하는 거예요. 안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 부목사님들끼리 모이는데요, 그래도요, 우리 집으로 맨날 모여요. 밤만 되면 수요일 날도 예배 끝나면 우리 집으로 오고요. 지금도 미국 가 계시는 목사님도 계시고 이렇게 목사님들이 계시는데 집으로 모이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집은요, 맨날 잔치집이야.
그렇게 있었더리 제가 생각해 보면서요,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에 사람으로는 측량할 수 없지만, 할렐루야, 오늘 말씀처럼 우리는 우리 인간의 가지고 있는 경험이나 깨나 요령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자들을 통해서 일하세요. 아멘. 그래서 악인의 꾀는 효과적인 것처럼 보이고, 요즘 보이스피싱들 보세요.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나잖아요. 도대체 어떻게 저런 머리를 쓸까? 우리는 생각하지 못하는 일들을 그는 생각해내서 우리보다 훨씬 더 앞서가요. 그 좋은 머리를 다른 데다 썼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 좋은 머리들. 그런데 보세요. 그들은 나중에 어떻게 되죠? 잘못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들의 꾀나 그들의 요령은요, 반드시 그들이 판 함정에 그들이 빠지게 돼 있습니다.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 제가 수없이 말씀드리지만 전도서 10장 기록된 8절의 말씀은요, 함정을 파는 자는 어떻게 된다고요? 거기 빠질 것이요, 담을 허문 자는 뱀에게 물릴 것이요, 그렇잖아요. 저렇게 제가 말씀드리면서 그런 생각했어요. 내가 스스로 내 자신이 꽤 내 자신 지혜롭다 생각하고 내 자신이 다른 사람보다 우월하고 생각하고 내 자신은 할 수 있다는 그런 만만한 자신감은 있었지만 그것이 만약 도가 넘어쳐서 교만이 되면 안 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늘 나는 겸손하고 나는 약하고 나는 부족하다는 사실을 고백할 때 하나님이 도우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꾀라는 건요, 원어 성경 히브리서에 오르마라고 그래요. 꾀, 오르마. 자, 이 오르마라는 말 자체는 교묘한 계획을 짜다 그랬어요. 어떤 계획을 짜요? 좋은 계획을 짜면 얼마나 좋아요. 그렇죠? 오늘 꾀라는 이 단체 오르마라는 자체는요, 우리가 교묘한 계획을 짜서 그 교묘한 계획 가운데 빠져들게 되면 결국 나중에는 자기가 멸망하는 거예요. 여러분, 함께하는 우리 모두는 좋은 생각과 좋은 계획을 가지고 그 일들이 이렇게 지혜롭게 잘 이루어져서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축복의 주인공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자, 그러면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뭐에 따르지 말라? 꾀를 따르지 말라 그랬어요. 악인들은 지금 꾀를 부리는 거예요. 어떻게 하든 간에 남의 것을 빼앗고 속이고 잘못되게 만들고, 이게 꾀인데 이런 것을 따르지 말라는 거예요. 함께 우리 모두는 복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 모두는 복 있는 사람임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들, 우리 집사님들 다 복 있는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철저하게 악인의 꾀는 따르지 마세요. 당신이 말하는 걸 내가 가만히 들어보니까 당신은 나를 속이려고 하고 당신은 뭔가 잘못된 것을 계획하고 있고 당신은 내가 볼 때는 교묘한 지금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잘못된 겁니다. 나는 같이 못합니다. 이게 그리스도인들이 가지고 있는 지혜로운 분별력이어야 돼요.
아멘. 저와 여러분 잘 분별하셔서 어떤 일이 있어도 악인의 꾀에서 넘어지지 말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속고 나면요, 아차 싶지요. 내가 좀 더 계획하고 내가 좀 더 기도하고 내가 좀 더 차분했어야 되는데 그런 생각들을 하잖아요. 한 발만 물러서 생각해 보면요, 아이고 그게 잘못되면 금방 하는데요. 이게 너무 서투르다 보니까 너무 성급하다 보니까 넘어가는 수가 많아요. 아멘. 우리 모두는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 가운데 서로가 서로가 하나 되어져서 삼겹줄같이 하나 되는 아름다운 모습으로 끝까지 우리 신앙에 잘 지켜서 마지막까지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모세가 여호와께 오 주여, 나는 본래 말을 잘하지 못하는 자니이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명령하신 후에도 없이 그러하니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니이다.
아멘. 자, 이 10절의 전체적인 내용은요, 자기 비하예요. 여러분, 낮을 비 그리고 아래 하자를 쓰는데요, 자기 자신은 못한다는 이야기만 하는 거예요. 이게 부정적인 거죠. 여러분 다시 말씀드립니다. 내가 못한다고 겸손하게 말하는 건 좋지만 다 하는 일마다 나는 못해, 나는 못해, 나는 못해. 못해 신앙이요? <laughs> 할렐루야. 여러분, 귀한 시간에 좋은 것은 우리가 못할지라도 할 수 있다고 믿고 해볼 수 있는 도전이 있어야 되잖아요. 아멘. 남이 저렇게 잘 되고 있으면 나도 그렇게 잘 되고 싶은 마음과 소망을 가지고 나도 한번 해봐야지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되잖아요. 근데 오늘 본 말씀 보니까 말씀 같이 보신 것처럼 나는 본래 못해요. 나는 본래 못해요. 그러고 있어요. 그리고 명령하신 후에도 또 그래요. 안 되잖아요. 이래서는. 우리는 귀한 시간에 자기 비하, 이거 자기 함정이요. 여러분, 자기 말에 자기가 매인다고 그랬잖아요. 사람은요, 자기 입의 말에 열매로 먹고 산다고 그랬어요. 이거 오늘 지금 본문의 말씀을 내용을 우리가 해석해 드리면 뭐라고 했어요? 자기 입의 말대로 자기가 매이게 되면 자기 입의 말이 자기에게 열매가 되어져서 결국 나는 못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우리 양문교회는요, 여러분 교만해서도 안 되겠지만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도와주세요. 내가 하겠습니다. 나를 붙들어 주세요. 나를 써주세요. 이렇게 믿음 안에서 나를 비하하지 마시고요. 천하보다 나는 귀한 자다. 아멘. 여러분, 나 하나 위해서 99을 두고 나 한 마리, 죄송해요, 한 마리라고 했으니까 잘못됐네. <laughs> 나 한 사람을 위해서 우리 주님은 길을 나서요. 왜요? 나를 찾으시려고.
그런 내가 내 자신을 이렇게까지 비하해서도 되겠어요? 나는 본래 말을 하지 못합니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명령하신 후에도 역시 그러하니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이다. 야, 모세야, 네 입을 누가 지었느냐? 내가 네 입과 함께 할 것이며 내가 가면 내 형을 준비해서 내 형에게 말하면 내 형이 네 입을 대신할 것이다. 이렇게까지 말씀하시는 거죠. 우리 귀한 시간에 나폴레옹은 먼저 말씀드렸습니다. 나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라고 말했지만 미디안 광야의 모세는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했어요. 두 사람 비교해보세요. 너무 나는 할 수 있다고는 교만이 되었고 한 사람은 나는 못해요 못해요 그래가지고 문제는 자기가 자기 자신의 모습을 보지 못하고 하나님 쓰신다는데도 불구하고 나는 못한다고 하는 사실을 오늘 보게 하면서 나는 양치기일 뿐이고 나는 하나님 보실 때 대단한 인물이 못 돼요. 이렇게 하면서 계속해서 거부한다면 이건 거부가 되는 거예요. 순종이 아닙니다. 함께한 저와 여러분, 우리는 순종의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신을 남보다 쓸모없는 존재라고 여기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를 이 땅에 오게 하실 때는 뭔가 계획이 계시고 하나님이 나를 이 교회 섬기게 하신 것은 뭔가 하나님의 뜻이 계시고 하나님 나에게 직분 주셨으면 하나님의 원하심이 있을 것이다라고 우리가 믿고 소망 중에 계신 하나님, 나의 하나님을 꼭 인정하고 날마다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나폴레옹은 전제가요, 여러분 나는 할 수 있다는 그런 교만이었지만 바울 사도는 나는 부족한 자입니다 라고 했던 바로 겸손의 사람이에요. 함께한 저와 여러분이 우리 모두가 다 겸손해서 하나님 쓰실 때 겸손을 하나님 기뻐하신 줄 꼭 믿으시고요. 오늘 말씀을 정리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인생을 망치는 함정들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출애굽기 4장 10절로 17절의 말씀을 본문으로 자기를 너무 과신하는 게 함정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두 번째로는 자기 꾀 그리고 세상의 요령 피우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세 번째는 자기 비하에게 함정이라고 말씀드렸지요. 할렐루야. 오늘 자신은 할 수 없다고 말했지만 하나님은 그를 40년 동안 바로 바로의 공주아들로 훈련시키고 이제는 40년 동안 광야에서 양치기로 훈련시켰었을 때 드디어 그는 어떤 사람이 됐어요? 모든 사람보다 온유한 성품을 가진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40년 동안 하나님에게 쓰임받는데요. 크게 쓰임받잖아요. 근데 이래도 넘어지잖아요. 내가 너에게 물을 내려. 여러분 수없이 조심해야 돼요.
할렐루야. 잘 될 때 더 조심해야 돼요. 내가 너희들에게 물을 내리라. 여러분 이 한마디에 적과 꿀이 가나안 땅을 못 들어가는 이런 모습을 보이게 하나님은 그를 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 귀하신 안에 하나님의 은혜임을 믿고 날마다 감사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빌립보 4장 10절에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겁니다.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할 수 있다. 내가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나는 못하는데 내게 하게 하시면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믿음을 우리는 고백하면서 날마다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남선교회 힘내시고요. 작은 수지만 이번 남선교회 헌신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큰 복을 예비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복되고 여러분의 삶 모든 것이 다 잘되고 여러분의 사업장과 직장이 하나님이 지켜주신 놀라운 축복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